테슬라, 일 분기 인도 실적 공개 임박. 월가 전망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일 분기 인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월가에서 비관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다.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에 따르면 도이체방크의 에디슨 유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에 대해 매수의 투자 의견을 유지하는 한편 목표 주가를 사백이십 달러에서 삼백사십오 달러로 하향 조정했다. 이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일 분기 인도량이 약 삼십사만 오천 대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다. 이는 일 년 전에 삼십팔만 칠천 대에서 크게 줄어드는 것이다. 그는 또 올해 인도량을 백칠십만 대로 전망했다. 이천이십사 년 테슬라의 연간 인도량은 백팔십만 대를 기록한 바 있다. 테슬라는 내달 이일 일 분기 인도 실적을 공개하는데 배런스에 따르면 월가의 가장 최신 컨센서스는 약 삼십육만 대다. 이는 테슬라가 자체 집계한 삼십팔만 대에 못 미친다. 최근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도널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정부 효율부를 이끌며 보인 정치적 행보에 대한 소비자 반감이 커지면서 판매량 감소로 이어졌다는 지적이 나온다. 아울러 테슬라가 최근 인기 차종인 스포츠 유틸리티차 모델 Y 업그레이드 버전 출시를 앞두고 일부 공장 생산 라인을 개편하기 위해 생산을 일부 중단한 점도 인도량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인다. 테슬라는 다음 달에 신형 모델 Y 생산량을 대폭 늘린다는 계획이다. 전날 에이치에스비씨는 테슬라에 대한 목표 주가를 기존 백육십오 달러에서 백삼십 달러로 하향 조정했다. 이는 현재 주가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 여지를 시사한다. 에이치에스비씨는 최근 브랜드 이미지 악화보다 테슬라의 펀더멘털에 대한 문제가 더 크다고 지적했다. 특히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노후화된 라인업과 제한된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치열한 경쟁에서 고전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대표적인 테슬라 강세론자인 댄 아이브스 웨드부시증권 애널리스트는 일 분기 인도량이 매우 부진할 것이라며 삼십오만 오천에서 삼십육만 대가 될 것으로 전망했다. 이는 전년 대비 칠에서 팔 퍼센트 감소하게 되는 것이다. 앞서 아이브스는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 바 있다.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인도량 부진 중 약 삼십 퍼센트의 원인이 머스크의 정치적 영향력 확대 때문인 것으로 분석하며 브랜드를 토네이드급 위기에 처하게 했다고 지적했다. 다만 아이브스는 일 분기가 테슬라의 저점이 될 것이며 하반기에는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낙관했다. 그는 새로운 모델 출시가 회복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했다. 테슬라는 이번 주에는 주간 기준으로 약 이 퍼센트 상승해 십 주 연속 하락세를 면했다. 지난 이십 일 머스크가 직원들을 상대로 긴급회의를 소집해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할 것을 촉구한 것으로 알려진 이후 주가가 반등에 성공했다. 또 주가 하락세 이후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풀이된다. 그러나 테슬라 주가는 지난주까지 구 주 동안 사십이 퍼센트 급락했다.
또 지난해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한 직후 대비 주가가 약 백칠십칠 달러 하락했다. 십이월 중순에 기록한 최고가에 비해서는 약 사십사 퍼센트 급락한 상태다. 리비안, 전기 스쿠터 등 마이크로 모빌리티 진출 선언. 미국 전기차 제조업체 리비안이 전기 스쿠터 시장 진출을 선언했다. 외신에 따르면 리비안은 새로운 자회사 올소우를 설립, 스쿠터와 삼륜차 등 마이크로 모빌리티 분야로 영역을 확장한다고 밝혔다. 올소우는 리비안의 기술을 바탕으로 전기와 수직 통합, 소프트웨어 기반의 접근 방식을 채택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주요 제품을 출시한다는 계획이다. 크리스 유 올소우 씨이오는 우리는 단순히 콘셉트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 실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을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으나 구체적인 제품은 공개되지 않았다. 업계에서는 리비안 전기차 기술을 기반으로 한 소형 전기차와 두 바퀴, 세 바퀴 차량을 예상하고 있다. 올소우는 리비안 내부에서 시작된 비공식 프로젝트로 최근 독립된 회사로 분리됐다. 리비안은 자회사의 주요 투자자로서 여전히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알제이 스카린지 리비안 씨이오 역시 이사회에 참여하고 있다. 올소우는 자동차보다 더 작은 전기차를 통해 도심 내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이는 프랑스 파리와 같은 도시들이 자동차 진입을 제한하는 추세에 맞춰 짧은 거리 이동에 최적화된 차량을 제공한다는 계획이다. 현재 올소우는 전기차의 핵심 기술을 내부에서 개발하고 있으며 기존 리비안의 기술 플랫폼을 활용해 다양한 형태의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첫 제품은 미국에서 출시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유럽 시장에도 진출한다는 계획이다. 주름 없는 폴더블 아이폰, 애플의 도전. 폴더블 아이폰에는 주름을 최소화하기 위해 금속 유리 힌지가 도입될 전망이다. 미국 정보기술 전문 매체 맥루머스는 이같이 보도했다. 앞서 애플의 책 스타일의 폴더블 아이폰은 내구성을 개선하고 화면 주름을 최소화하기 위해 액체 금속 경첩을 사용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보고서가 나왔다. 이번에는 애플이 첫 번째 폴더블 기기로 금속 경첩을 선택한 이유를 명확히 하는데 도움이 되는 힌지 재료의 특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공개됐다. 중국 유출자 인스탄트 디지털은 자신의 웨이보 계정을 통해 애플은 아이폰 폴드의 힌지 메커니즘으로 금속 유리를 선택했다고 게재했다. 지난주 궈밍치 산업 분석가는 애플이 액체 금속을 사용하는 것을 언급했는데 이는 동일한 것에 대한 마케팅 용어다. 규칙적이고 반복되는 결정 원자 구조를 가진 기존 금속과 달리 금속 유리는 굽힘, 변형 및 찌그러짐에 더 강한 원자의 무질서한 배열을 특징으로 한다. 급속 냉각 기술을 통해 달성된 독특한 구조는 티타늄 합금보다 이 점 오 배 단단하다. 또 매끄럽고 광택 있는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스테인리스 스틸과 미학적으로 유사하다. 기계적 이점 외에도 금속 유리의 내구성은 다양한 환경 조건에서 힌지 메커니즘의 수명을 보장한다.
이 결합된 기능은 접히고 펼칠 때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장치의 일부인 힌지의 이상적인 선택인 것으로 보인다. 구부러짐과 마모에 대한 자연스러운 저항력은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화면이 더 평평하게 유지되고 눈에 띄는 주름이 형성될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두 가지 모두 현재 폴더블 전화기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로 꼽히는데 이를 극복할 수 있다는 관측이다. 거밍치에 따르면 애플은 이전에 심 이젝터 핀과 같은 소형 부품에 금속 유리를 사용했지만 중요한 기계 부품에 이 소재를 사용하는 첫 번째 사례가 된다. 동관 이온텍이 비정질 합금의 독점 공급업체다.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에 따르면 애플의 첫 번째 폴더블 기기는 이천 달러의 가격대를 가질 것이며 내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된다. 사십조 원 이혼 육 년 만에 아마존 창업자 베이조스 올 여름 재혼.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약혼녀 로렌 산체스와 올 여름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미국 연예 매체 페이지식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최근 주변에 청첩장을 전달했다. 베이조스와 산체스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약혼했다. 같은 해 팔월 이탈리아 포지타노에서 개최된 약혼 파티엔 빌 게이츠, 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토니 맥과이어, 요르단 여왕 라니아 압둘라 등이 참석했다. 당시 산체스가 받은 다이아몬드 약혼 반지는 무려 이백오십만 달러로 추정된다. 베이조스는 아마존을 함께 설립한 맥켄지 스콧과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해 이천십구 년 일월 이혼했다. 두 사람 사이엔 네 명의 자녀가 있다. 폭스티비 앵커 출신 산체스는 엔에프엘 미식축구 선수 토니 곤잘레스와 이혼 후 할리우드 에이전트 패트릭 화이트셀과 결혼했다. 산체스는 이천십구 년 화이트셀과 이혼했다. 첫 번째 전 남편과는 아들 한 명, 두 번째 전 남편과는 자녀 두 명을 낳았다. 베이조스가 스콧과 이혼하는 과정에서 산체스와의 불륜설이 돌아 논란이 일었다. 베이조스는 이혼 당시 자신의 아마존 주식 지분 중 이십오 퍼센트를 스콧에게 넘겨 화제를 모았다.